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경매박사 사남매 아빠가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신도 브래뉴 아파트 칠백이 호 경매 물건 강추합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이공이사 타경 일공공사오공호 강남구 삼성동 백이십일 다시 삼십팔 번지에 위치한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칠백이 호 경매 물건을 현장 조사와 권리 분석 그리고 급매물 시세 조사를 모두 마치고 블로그에 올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해에 값싸고 좋은 아파트 경매 물건 꼭 낙찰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소개하는 모든 물건들은 권리 분석을 마치고 안전하기 때문에 올리는 겁니다. 입찰하실 분들은 입찰 전날 급매물 시세만 확인해서 입찰하시면 됩니다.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칠백이 호 경매 물건은 총 팔 층 중 칠 층에 위치하고 있고 전용 면적은 이십사 점 팔오 평, 분양 면적은 삼십일 평형의 아파트로서 두 번 유찰되어 감정가격의 육십사 퍼센트인 칠억 육천백육십만 원의 가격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 삼 차 경매가 진행됩니다. 이 물건 등기부 등본 권리 분석 결과 잔금 납부 후 소유권 이전과 동시에 등기부상 모든 권리는 말소되는, 인수할 권리는 하나도 없는 아주 안전하고 양호한 경매 물건입니다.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칠백이 호 경매 물건 임대차 현황은 후순위 소액 임차인 하모씨가 보증금 오천만 원에 살고 있는 것으로 법원에 신고되어 있는데, 임차인과 소유자 성씨가 하씨로 동일한 것으로 보아 소액 보증금이라도 배당받을 생각으로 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통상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소액 배당받기는 어렵기 때문에 명도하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입찰하실 분들은 입찰 전날 다시 한번 진짜 누가 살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 입찰하십시오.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칠백이 호 삼십일 평형 경매 물건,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예상 입찰가 등은 민감한 내용이라 저에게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제 홈페이지 주소입니다. 전국 대법원 법원 부동산 경매 물건 무료로 마음껏 검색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누구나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이나 회비 이용료 없이 무료로 검색하시고 좋은 물건 고르시기 바랍니다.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경매 물건과 동일한 삼십일 평형 네이버 매물 현황을 살펴보면 삼십일 평형은 매물이 없고 삼십구 평형 육 층이 십오억 원의 네이버 매물로 나와 있는데 경매 예상 낙찰가하고는 너무 많은 차이가 납니다. 최근에 실거래된 사례도 없어서 정말 급매물 시세 파악하는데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컨설팅 회사나 유튜브, 개인 경매 컨설팅 블로그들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전화해 보시고 그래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마지막에 전화 주십시오. 궁금한 거 속 시원하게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내부 구조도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기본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구 호선 삼성 중앙역 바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좌측에 선정릉역이, 선정릉역과 그 선정릉이 있습니다. 세계문화유산입니다. 서울 중앙지방법원 이공이사 타경 일공공사오공오 삼성동 신도 브래뉴 아파트 칠 층 칠백이 호 삼십일 평형 경매 물건 입찰 전날 정확한 급매물 시세 및 입찰 당일 예상 입찰 인원, 적정 입찰가 등은 대법원 경매 물건 인도 명도 등과 더불어 민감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에게 직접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행복하고 즐거운 나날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